이 시간은 봄동을 가지고 아삭하고 시원하게 맛난 겉절이 좀 해볼게요. 어, 그럼, 어, 이거를 이제 손질을 해 볼 텐데, 어, 이거는 가운데를, 어, 칼집을 이렇게 넣어 가지고 V자식으로 이렇게 잘라서 밑둥을 걷어내면 이파리가 그렇게 해실되는 거 없이 이쁘게 다 잘라져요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다 잘라 가지고, 어, 저는 이파리를 그 손댈 거 없어서 이렇게 했는데, 짤, 이렇게 하다 보니까 간간이 큰 게 있어요. 이런 것은, 어, 칼 댈 거 없이 손으로 이렇게 쭉쭉 좀 몇 장은 찢어 주세요. 자, 이렇게 다 이제 했으면 이거를 씻어 줄 텐데, 어, 보시다시피 얘가 깨끗해 가지고 뭐 많이 씻을 건 없고 한 세 번 정도, 어, 씻어주면은, 어, 깨끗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렇게, 어, 씻어서 깨끗이 소쿠리에다가 이제 받쳐 놓고, 이거는 소금 절일 거 없으니까 바로 양념을 만들어 볼 텐데요. 이걸 하려면은 양념이 좀 당기당기 묻어야 되니까 밥, 잡곡이나 흰밥, 어, 수북이 한 숟가락을 넣어 가지고, 어, 여기에 국물이 좀 있어야 되니까 생수 한 오십 밀리리터 정도 부어 가지고 이렇게 이제 갈아 주는데, 어느 정도 가냐면 요렇게, 어, 미음식으로 갈아주고, 통에 남아있는 건 매실액기스 한 다섯 스푼 정도 넣어서 흔들흔들해서 헹궈내고, 다진 마늘 한 스푼을 넣어주고, 다진 파도 한 스푼, 참치액젓 일곱 스푼. 이제 젓국을 넣어줄 텐데 이거는 취향대로 넣어주세요. 어, 저는 황석어젓 반 컵을 넣어줘요. 고춧가루 한 컵을 넣었는데 약간 부족해서 조금 반 컵 정도를 더 첨가했어요. 그리고 깨소금 두 스푼 넣고 이제 휘휘 젓어서 섞어주고, 요 양념을 젓다 보니까 싱거울 것 같아. 왜냐하면 봄동을 절이지를 안 했잖아요. 그래서 황석어젓 일곱 스푼을 이제 더 첨가를 해서 젓어 줄 텐데, 봄동이 그 절이지 않은 거라 양념이 개심심하면요, 묻혀놨을 때 맛대가리가 없어요. 그래서 간을 좀 간간하게 해놓고서 이제 버무려 주세요. 자, 요걸 버무리는데 뭐 봄동이 뻗셔가지고 뭐 어려, 뭐 살살 할 건 없고 편한 대로 뒤적뒤적 잘 해서 양념을 골고루 이렇게 버물러 주세요.
봄동 그 색깔 그 초록색이 진해가지고 고춧가루가 어설프면 희멀떡에서 참 시각적으로 맛대가리도 없어 보이는데, 어, 고춧가루와 젓국이 어울려가지고, 어, 냄새가 너무 좋아요. 맛있는 겉절이 위에다가 통깨도 좀 넉넉히 뿌려서 마무리를 해주세요. 지금 통깨를 뿌리는데 우리 감독님이 조금 어설퍼서 연수원을 좀 보낸다고 그랬더니 연수원 보내달라고 그러네요. 자, 이렇게, 어, 봄동을 가지고 맛있는 겉절이를 해봤는데 입맛 없고 그럴 때는 제철인 봄동을 가지고 이렇게들 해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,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.